안녕하세요, 로우입니다. 우리가 식품을 구매할 때 뒤에 영양 성분표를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해당 성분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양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그 안에서도 되게 세분화되어 있어서 이 식품을 먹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먹지 말아야 할, 먹을 수 있는, 그리고 먹어야 하는 탄수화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탄수화물의 정의는 탄소와 물의 화합물입니다. 그래서 탄소, 수소 2개, 산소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이 탄수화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엄청나게 많죠? 먼저 우리가 저탄고지 식이요법에서 피해야 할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혈당을 높이고 인슐린을 분비시키고 에너지로 활용될 수 있는 탄수화물입니다. 단당류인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 이당류인 설탕, 유당, 맥아당, 그리고 다당류인 전분, 녹말, 덱스트린류 등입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요법의 정의를 보면 탄수화물을 먹지 않아 인슐린을 낮춘다 라는 게 있는데, 인슐린을 분비시키는 이러한 탄수화물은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혈당을 높여 우리가 피해야 할 식품 첨가물로는 포도당, 액상과당, 설탕, 말토덱스트린, 액상과즙, 꿀, 시럽, 시럽 중에서도 메이플 시럽, 사탕수수 시럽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탄수화물 중에서는 신체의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는 탄수화물도 있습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원인 포도당으로 분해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나 효소가 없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탄수화물에는 당 알코올, 식이섬유, 올리고당 등이 있습니다. 당 알코올은 포도당, 과당 또는 다른 단당류와 분자 구조가 조금 달라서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활용될 수 없는 탄수화물을 의미합니다. 에리스리톨, 자일리톨, 소르비톨, 말티톨 등 톨 종류로 끝나는 첨가물이 당 알코올이라고 보면 됩니다. 혈당을 높이지는 않지만 단맛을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당뇨병 환자들에게 환영받는 감미료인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혈당에 영향을 주는 당 알코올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 섭취한 사람들 중 몇몇은 복통과 가스, 두통을 호소하기도 하니까 본인에게 맞는지 확인 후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는 동물과 식물의 신체의 구성 요소를 이루는 탄수화물 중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도 물에는 녹지 않지만 장의 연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불용성 식이섬유와 물에 녹으면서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저탄수화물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부족해질 수 있어서 충분히 많이 섭취해주는 것이 좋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과잉 복용 시에 장 내벽에 상처를 줄 수 있는 만큼 과잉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올리고당은 포도당, 과당 등의 단당류가 3개에서 10개 정도의 복합체로 구성된 탄수화물입니다. 올리고당 중에는 소화효소에 의해 분해되지 않고 장으로 내려가서 수용성 식이섬유처럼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기능성 올리고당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프럭토올리고당, 이소말토올리고당 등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드셔도 좋으나 상품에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추가 첨가되어 있지 않은지 꼼꼼히 살펴주셔야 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 몸에 혈당에 영향을 주는 것은 드시지 마시고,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단맛을 내는 당 알코올은 주의하시면서 드시고, 장내 미생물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올리고당류나 식이섬유는 충분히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이라고 해서 모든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탄수화물의 종류와 성격을 잘 기억하셔서 지혜로운 저탄고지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